나는 이제 템포 러닝도 하고 싶고 그리고 조깅도 하고 싶다 이런 사람들은 얘보다는 이제 몬스터 2가 좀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나는 조깅이랑 장거리를 조금 해보고 싶다 하면
On and on.
뛰고 왔습니다. 방금 딱 뛰고 와서 오늘 온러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 텐데, 바닷가 근처 딱 뛰는데 약간 바닷가 근처는 확실히 약간 이쪽에가 약간 냉수대? 이런 게 있어서 그런지 좀 시원한 느낌이 많이 들었고, 약간 제가 맨날 뛰는 강변보다 더 많이 시원했고, 뛰고 나서도 좀 더 시원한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바닷바람이기 때문에 조금 뭐 약간 그런 게 있긴 하죠. 어쨌든 오늘은 온러닝의 <laughs> 클라우드 이클립스랑 클라우드 서퍼 넥스트를 가져왔습니다. 이 두 신발은 최근에 내돈내산으로 구매했는데, 클라우드 일단은 서퍼 넥스트는 어떻게 구매했냐, 약간 구매한 게 조금 신기해요. 이게 한국에서 저는 사실 이 신발을 본 적은 없거든요. 제가 외국 가서 산 건가? 외국 가서 산 거라고 볼 수 있나? 미군 부대 캠프 험프리스에 가서 거기 PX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거기 PX에서 구매를 한 내용도 한번 나중에 다룰 텐데, 거기서 딱 보니까 쫙 봤는데 뭐 호카, 나이키, 아디다스 다양한 신발이 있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신발이 거기서는 좀 제일 살만하더라. 그래가지고 이 신발을 한번 사봤고, 이 신발에 대해서 뭐 제가 정확하게 막 알고 산 건 아닌데 어쨌든 사고 나서 보니까 엔트리급, 약간 그러니까 나이키로 치면 페가수스 정도의 그런 신발이더라고요. 그래서 신어보고 있는데 오늘도 요거 신고 한 6km 정도 뛰었는데, 약간 stack height가 낮아서 타쿠미센 이런 느낌이 좀 났다고 볼 수 있을까? 그거보다 좀 높은 것 같긴 한데 어쨌든 클라우드 테크 페이스가 들어간 클라우드 서퍼 넥스트, 제가 디자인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착용감도 나쁘지 않아서 조금만 더 신어보고 이건 리뷰를 할 예정이고요. 어쨌든 이것도 내돈내산으로 샀는데 그러니까 120달러니까 120 US 달러니까 대략 한, 어쨌든 이 신발 온러닝의 신발 간단하게 소개해봤고, 그리고 오늘 메인 주제인 클라우드 이클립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온유어마크 부산에서 그때 딱 오픈하는 날 가서 딱 신어보고 샀고요. 260 사이즈를 샀고 정 사이즈 혹은 반 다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어쨌든 나이키, 아디다스 대부분 신발 260 신고 발 실측정 하니까 250mm가 나왔는데 260을 신으니까 딱 잘 맞더라. 그래서 일단 지금 이클립스는 거의 100km 가까이 신은 것 같아요. 요즘에는 진짜 이것만 신고 뛰었고 약간 비교하려고 다른 신발도 좀 신긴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가격은 21만 9천원 이었던 것 같아요. 21만 9천원이고 지금도 아마 아직 살 수 있을 겁니다. 아직 이 색깔이나 다른 색깔이 있고, 그리고 뭐 해외에서도 많이 아직까지 팔리고 있는 신발이기도 해서 여러분이 구매할 수 있다는 점 일단 말씀을 드리고, stack height는 37mm, 앞에 31mm 해가지고 heel drop 6mm고, 갑피는 약간 니트 재질로 되어 있는데 한 2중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은 두꺼운 느낌이 좀 납니다. 전 처음에는 약간 한 겹으로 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 두 겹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앞에 얇게 구멍 송송 뚫려 있는 거 플러스 그리고 안쪽에 검은색으로 좀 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shoelace 시스템이 상당히 마음에 드는 그런 시스템인데 약간 악마의 뿌리를 연상케 하는 그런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직까지 불편함을 느낀 적이 없고, 그리고 약간 레이스 시스템이 저는 이게 쫙 당기면은 같이 한 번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딱 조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shoelace 시스템이라서 너무 좋고, 서퍼도 거기에 잘 맞게 움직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고, 힐 쪽에 패딩이나 이런 거는 그냥 일반적인 수준으로 돼 있고 그렇게 막 두껍지 않은 그런 갑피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midsole이랑 outsole을 같이 볼 텐데, midsole 클라우드 테크 페이스가 들어가 있고 그 위쪽에 약간 이중으로 위에 이제 쿠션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그 밑에 전체적으로 온러닝에 이제 Speedboard가 들어가 있어요. Speedboard가 여기 밑에 들어가 있는 게 조금 특징이 될 수 있는데, 약간 차이점이죠. 온러닝 클라우드 몬스터 2랑 이클립스의 큰 차이점이, 물론 이 Speedboard의 종류도 조금 다르겠지만 Speedboard가 어디에 들어가 있냐, 얘는 밑에, 클라우드 몬스터 2는 위쪽에 들어가 있다. 그래서 이 midsole 느낌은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같이 가져온 이유가 얘네 둘 다 클라우드 테크 페이스 요 모양이에요. 요 모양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 구멍 송송. 그러니까 클라우드 몬스터는 약간 크게 크게 들어져 있죠. 그러니까 클라우드 빅 클라우드 테크였나? 하여튼 그렇게 이름이 돼 있고, 얘는 클라우드 테크 페이스가 들어가 있는데, 어쨌든 두 신발 다 클라우드 테크 페이스가 들어가 있는데 착용감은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납니다. 얘는 좀 약간 더 딱딱한 느낌이고, 얘는 확실히 많이 부드러운 느낌이 나고, 그 이유는 약간 양도 양이지만 위쪽에 부드러운 세팅이 되어 있지 않나 하는 느낌을 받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신발 사실 때 아디다스도 그렇죠. 뭐 라이프스타일 프로 폼이 들어가 있는데 같은 신발이 아니면은 그 느낌이 같은 폼이라도 다를 수 있다. 얘네들도 약간 그런 느낌인 거예요. 물론 양도 차이가 나겠지만 어쨌든 이 쿠션 느낌은 이렇습니다. 확실히 클라우드 몬스터 2는 딱딱하고 얘는 확실히 부드럽습니다. 확실히 여러 번 신어보고 새 신발도 다시 신어보고, 그리고 <laughs> 또 여러 번 또 반복해서 번갈아서 신어보고 양쪽에 신어보고 이렇게 해봤는데, 이클립스는 완전 딱 max 쿠셔너 느낌이 딱 납니다. max 쿠셔너이고 포지션 자체가 약간 리커버리부터 이지 런 그리고 약간 장거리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쿠션으로 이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딱 제가 찾던 그런 신발인 것 같고, 일단은 이렇게 평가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약간 노바랑 슈퍼블라스트 그 중간에 있는 신발일 수도 있지 않을까. 네. 노바 5나 4에 보다 조금 더 쿠션이 느껴지는 느낌도 있고 비슷한 느낌도 나는데, 비슷하거나 살짝 위고 슈퍼블라스트 2보다는 좀 아래인 그런 신발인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자, 평가를 해보면은 진짜 괜찮은 신발이고, 왜 괜찮냐 그리고 왜 조금 아쉽냐를 이제부터 얘기해보겠습니다. 왜 괜찮냐? 쿠션 양이 일단은 좀 적당하게 잘 느껴지고 힐 드랍이 6mm라서 앞쪽에 쿠션도 괜찮게 있는 것 같아요. 앞쪽에 쿠션, 저는 midfoot을 사용하는데 앞쪽에 쿠션이 좀 괜찮게 많이 느껴지고, 그 스피드보드가 들어가 있는 이 부분 때문에 완전히 이 쿠션이 따로 놀지 않게, 그러니까 앞쪽을 디뎠을 때 같이 이렇게 앞으로 나갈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느낌을 만들어주는 전체적인 midsole 구성인 것 같아요. 굉장히 만족스럽고, 그리고 또 착용감, 그러니까 클라우드 몬스터 2랑 이렇게 비교가 계속되는 이유는 같은 가격이고 그 스피드보드의 위치가만 차이가 나고 약간 디자인이 다르지만 어쨌든 비슷한 가격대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떤 차이가 있을까 저도 생각도 많이 해보고 많이 신어보면서 느꼈던 건데, 확실히 이클립스는 편하다. 이클립스는 많이 편하고 많이 부드러운 착용감을 준다. 그게 이제 이 갑피의 느낌 때문에인 것 같기도 해요. 갑피가 조금은 두껍긴 한데 설포랑 갑피 그리고 이 레이스에 약간 어떤 조화로움이 있어서 굉장히 편안한 느낌을 주고, 그게 이제 달릴 때도 편안하게 이렇게 달릴 수 있게 해주더라 라는 게 일단 좋은 점, 또 두 번째였던 것 같아요. 세 번째 좋은 점은 좀 쉽게 구할 수 있는 거. <laughs> 재고가 좀 많이 있는 게 조금 장점일 것 같아요. 요즘에 온러닝 신발들이 구하기가 좀 어려운 신발들이 많이 있는데 이클립스는 왠지 모르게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좀 예쁜데 좀 안 예쁘다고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좀 예쁘고 다른 어떤 옷이랑 입었을 때도 <laughs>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재고가 있다는 점, 그리고 이 전체적인 어퍼 갑피의 구성이 저는 마음에 들더라. 레이스 슈 시스템도 이렇게 쫙 당기면은 같이 딱 쪼매지는 그런 느낌 굉장히 좋았고, 설포랑 같이 이어져 있다는 점이 굉장히 편했습니다. 신발이. 여기가 슬도라는 곳인데요. <laughs> 울산 동구에 위치했는데 굉장히 시원하고, 그러니까 냉수대라고 아시죠? 냉수대. <laughs> 그러니까 동해안에 이렇게 냉수대가 이렇게 펼쳐질 때가 있는데 지금 약간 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시내랑 여기랑 온도 차이가 거의 한 10도 가까이 난다고. 그래서 여름에 뛸 때 이런 데 와서 가끔 뛰어보곤 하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름에 낮에 뛰는 건 사실 거의 좀 많이 곤욕인데, 숲 이런 데 뛰지 않는 이상. 근데 이제 여기는 그냥 시원한 바람이 불기도 하고 약간 에어컨 튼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 자주 오는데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다시 이어나가 보면은 조금 아쉬운 점 그리고 제가 느꼈던 조금 이 신발의 특징이랄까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러니까 좀 갑피의 통기성이 좀 부족한 건 있다. 여름에 신기에는 좀 갑피의 통기성이 좀 부족하고, 그 이유가 이중 레이어 돼 있는 걸 제가 몰랐어요. 그러니까 처음 신어봤을 때 이렇게 송송송송 구멍 뚫려 있기 때문에 아, 겨울 여름에도 많이 시원하겠다라는 생각했는데, 이 송송송 뚫려 있는 거 안쪽에 검은색으로 한 겹으로 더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쪽 부분처럼 이 부분처럼이 요까지 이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 이중으로 돼 있어서 한 5km 넘어갈 때부터 아직까지는 좀 더운 느낌이 나더라. 아직까지는 지금은 좀 더운 느낌이 나더라. 그리고 그게 뭐 여름이라서 좀 공통적으로 신발들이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이지만 확실히 나는 느낌은 맞다. 열감이 나는 신발은 맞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구르는 느낌이 좀 아쉽다. 구르는 느낌. 그러니까 신발이 이게 모양이 이래서 그런지 모르겠어요. 클라우드텍 페이지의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신발이 약간 앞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약간 위쪽으로 나가는 느낌이 좀 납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이 반발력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위쪽으로 통통 좀 튀는 느낌이 좀 나는 그런 신발이에요. 그 부분을 잘 제어할 수 있다면은 좀 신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신발이 제가 느끼기에는 알파플라이가 좀 그런 신발로 느껴졌거든요. 그러니까 딱 굴렀을 때 앞쪽으로 좀 튀어나가게 하는 그런 법을 가졌다면은 좀 더 잘 맞을 것 같은데, 제가 요거를 신고 막 빨리도 뛰어보고 천천히도 뛰어보고 하는데도 약간 위쪽으로 튀는 느낌이 좀 나더라. 그거는 저의 개인적인 느낌일 수도 있지만 조금 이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제가 느끼기에는 어쨌든 이 신발은 빠른 스피드를 위한 신발은 아닌 것 같아요. 스피드를 위한 신발은 아닌 것 같고 확실히 리커버리 그리고 그냥 조깅용 신발인 것 같아서 그런 용도에서 잘 사용할 수 있는 분이면 괜찮을 것 같은데 뭐 조금 빠른 스피드도 같이 뛰고 싶다. 그러니까 나는 이제 템포 러닝도 하고 싶고 그리고 조깅도 하고 싶다, 이런 사람들은 얘보다는 이제 몬스터 2가 좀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나는 조깅이랑 장거리를 조금 해보고 싶다 하면 이클립스를 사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일상에서 좀 편하게 신고 싶다 하면 클라우드 몬스터 2보다는 이클립스가 좀 낫다. 그리고 지금 구하기 쉽다. 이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온러닝 신발들을 이제 계속 사서 신어보고 있는데요. 뭔가 이제 뇌이징이 된 건지 가격 21만 9천 원은 뭔가 비싼 느낌이 좀 안 드는 그런 이제 지경까지 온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얘가 21만 9천 원이다. 저는 가격이 나쁘다고 생각이 좀 안 들고, 클라우드 몬스터 2를 살 때는 사실 좀 비싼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또 지금 와서 보니까 클라우드 몬스터 2가 또 그렇게 비싼가라는 생각도 들고, 약간 인플레이션, 사람이 약간 뇌이징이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요거 이클립스랑 클라우드 몬스터 2, 그리고 여기 클라우드 몬스터 2가 있어요. 사실은 제가 어느 정도냐면은 클라우드 몬스터 2 여기 있죠. 클라우드 몬스터 2, 이클립스 둘 다 이렇게 가져왔고, 심지어는 클라우드 몬스터 1도 있습니다. 1 예쁜 신발. 이렇게 많이 이제 온러닝 신발들을 사보고 있는데 예쁜 것 같아요. 이제 보니까 <laughs> 뇌이징이 된 것 같고, 근데 그 중에 제일 별로는 몬스터 2인 것 같아요. 그 중에 제일 별로는 몬스터 2. 몬스터 2를 많이 까기도 했죠. 저번에 뭐 이 신발이 별로인 이유 세 가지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 몬스터 2가 조금 제일 별로인 것 같고, 이클립스나 몬스터 1 그리고 서퍼 넥스트 2 특히 얘는 가성비가 좀 좋은 것 같고 좀 유니크한 디자인이라서 좀 많이 신어질 것 같은데, 어쨌든 온러닝 신발들을 계속 신어보고 있는데 스위스 브랜드 가격이 좀 있는 것 같다 라는 생각도 들기도 드는데, 요즘에 참 비싼 옷들, 비싼 신발들이 많이 나와서 그런지 온러닝이 좀 선녀로 보인다 라는 것도 있어요. 약간 뭐 세티스파이나 UVU 그리고 또 뭐 OR, 옵티미스틱 러너 이런 옷들, 그리고 한국 브랜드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죠. 그래서 그런 시점에서 다시 와서 보니까 온러닝이 좀 약간 힙하기도 하고 또 기능성도 어느 정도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오늘 그러니까 온러닝 티셔츠를 입었는데 굉장히 빨리 마르고, 바람 많이 불어서 그런가? <laughs> 어쨌든 빨리 마르고 또 시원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물론 좋은 옷을 입어도 젖는 건 마찬가지인데 얼마나 빨리 마르냐 차이 같거든요. 빨리 마르냐 차이 같거든요. 어쨌든 빨리 말라서 기능성도 확실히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순간입니다. 그리고 또 물론 이제 클라우드 테크 회의적인 느낌도 있는 건 맞지만, 그러니까 그때 말한 것도 클라우드 테크를 만약에 진짜 좋은 기술이라고 생각했으면은 온러닝에서도 가장 최상급 신발에 클라우드 테크를 썼을 텐데, 가장 최상급 신발에는 좀 약간 이런 구멍 송송보다는 구멍이 안 송송 뚫린 그런 거를 사용하더라 라는 게 조금 아이러니한 부분이었죠. 어쨌든 온러닝 제가 지금까지 느끼기에는 다시 되돌아보니까 또 괜찮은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 클라우드 몬스터 2 빼고. 그래서 이클립스 서퍼 넥스트 잘 신어보고 있고 조금 더 많이 신어보고 나서 또 찾아오겠습니다. 일단 이클립스 저는 많이 추천할 것 같고요. 정사이즈 혹은 반 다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어쨌든 사이즈가 다 많이 있을 거예요. 플릿 러너, 온유마크, 굿러너, 소우 이런 데도 있나요? 어쨌든 한국의 편집샵들에 많이 있으니까 한번 찾아가서 신어보시고 또 한번 구매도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추천입니다. 저는 확실히 추천이고, 조깅할 때나 멀리 뛸 때 괜찮을 것 같은데 열감은 좀 있더라. 그렇지만 여기 갑피의 느낌 좋고 굉장히 편하고 일상적으로 신을 때도 괜찮을 것 같다. 이클립스 한번 신어봤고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동구에서 잘 한번 뛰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On and on. On and on.